네, 마트에서 샀는데요. 이게 1,600원이에요. 이렇게 젤리를 넣고 구슬 아이스크림 재료를 넣고 냉동실에 몇 분 얼려야 돼요?
9.
9분? 우즈마 9분 맞아?
아니, 20분.
아, 20분 얼리면 이게 젤리로 됩니다. 시원한 젤리로 되고요.
엄마 먹어도 돼?
지금 이게
나머지?
한 번 사면은 한 가게에 1,600원이고
아빠 나머지 남은 거 먹어도 돼?
세 번 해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이름이 뭐지? 이름. 여기서 써 있어? 예. 지금 케이스는 버려가지고 이름이 없는데 마트에 가면은 이제 젤리만들기 있습니다.
엄마 나 이거 남은 거 먹어도 돼?
이제 2,000원에서 1,600원 사이, 그리고 세 번 해 먹을 수 있고. 자, 이 틀에다가 원액을 부은 다음에 그 다음에 구슬 아이스크림을 구슬 캡슐을 골고루 넣은 다음에 이제 냉동실에 얼리면 됩니다. 자, 한번 얼려 보시죠. 아빠 냉장고 문 열어줄 테니까 조심히 쏟지 말고 잘 들어야 됩니다. 예, 출렁거리면은 모양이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. 자, 출발! 냉동실로. 자, 몇 분? 20분.
20, 30분.
20분. 자, 냉동실에 얌전하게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중간에 냉동실 열면 안 되고 20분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